네, 안녕하세요. 김종혁입니다. 자, 오늘 24년도 10월 6일입니다. 자, 달력이 금방금방 10월달로도 바뀌네요. 자, 일주일 만에 찾아뵙겠습니다. 29일날 영상 올렸고요. 자, 지난 영상의 메모장에 코스피 5일선이 60선 아래로 꺾이느냐, 이렇게 메모를 남겨놨습니다. 자, 보시면, 자, 여기 위에, 자, 60선이 파란색으로, 그리고 5일선이, 제가 오렌지색 그릴게요. 60선 위로 이렇게 올라가지 않아야 된다. 요거는 성공을 했고, 그리고 여기서 꺾였습니다. 요것도 성공을 했습니다. 이거 올라가지 않았고 60선 위로. 자, 설명해 볼게요. 여기 보시면 60선이 이렇게 약간 쌍봉으로 꺾이기 시작을 했어요. 여기서 5일선이 60선 위로 올라가지 않아야 된다. 여기 60선 위로 올라가지 않았고 여기서 꺾였습니다. 그죠? 꺾였는데 이제부터 어떤 모습이 나와야 되냐면, 자, 지금 보시면 옆에 그림 한번 볼게요. 요거 2000년도 그림, 옆에 그림 보십시오. 보시면 이 캔들이 20선 밑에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 5일선이 20선 밑에 이렇게 지금 있습니다. 얘는. 근데 옆에 지금 모습은 20선 위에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어떤 거를 이제 구분을 해야 되냐면, 이 22 쌍바닥을 주는지, 이렇게 해서 쌍바닥을 주는지, 아니면 22 5번 모양으로 꺾이는지, 요거를 이제 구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메모 잠깐 해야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합격이 되었고, 이제 20선 일봉에서 차트 예상도 일봉에서 20선 방향이, 20선 방향, 요거 이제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자, 먼저 말씀드렸듯이 늘 미래는 알 수가 없습니다. 리딩 방송 아니고 참고용으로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코스피가 내려가야만 되는 수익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올라갈 때는 레버리지, 내려갈 때는 곱버스, 꼭 기억하시고, 자, 보시면 그림을 제가 93년도 그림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거 보이시죠? 요거, 자, 어떤 내용이냐? 2공선 위에 5일선이 N자를 주는 그림입니다. 자, 2공선 위에 5일선이 N자를 주는 그림입니다. 그러면 22 턴을 합니다. 이렇게. 여기 보이시죠? 자, 22 여기서 이렇게 턴을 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날 캔들이 5일선 위에 올라타는지 이 상황을 지켜봐야 됩니다. 자, 옆으로 그림을 조금 돌려볼게요. 요 그림입니다. 요 그림. 개수를 높여볼게요. 자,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림을 비슷한 위치에 놓아 볼게요. 보이시죠? 여기 이 22, 22 이렇게 지금 방향을 틀고 있어요. 22 방향을 틀고 있어요. 그러면 5일선이 20선 위에 N자를 주게 되면 이 22 따라 이렇게 올라갑니다. 여기처럼 이렇게 이렇게. 자, 요거 체크를 했습니다. 요 그림은 93년도 9월달 그림입니다. 그래서 이번 달 지난주 영상 보았을 때 요거죠, 요거 보시면 120개 놓고 볼게요. 보시면 지금 이 5일선이 위에 올라갔다가 밑으로 내려와야 돼요. 이렇게. 예, 내려와야 돼요. 그래야 20이 같이 꺾여요. 보이시죠? 20이 여기 5일선이 이렇게 내려와야 돼요. 그래야 20이 꺾여요. 예, 요 설명입니다. 예, 이렇게 됐죠. 이렇게. 근데 월요일 날 이 일봉 캔들이 20선 위에서 월화수목금, 자, 20선을 그릴게요. 20선 캔들을 제가 오렌지색 그릴게요. 20선 위에 계속 이렇게 올라타 있으면 안 돼요. 이렇게. 예, 그러면 20이 이렇게 턴을 하게 됩니다. 예, 이때는 곱버스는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 예, 그 그림이 93년도 그림이 있다. 요 그림이다. 요 그림 4번. 자, 요거 보이시죠? 요렇게 되면 안 된다. 예, 요거 체크를 했습니다. 그래서 메모장 기록 남길게요. 자, 20선 방향인데 캔들이 일봉에서 캔들이 예, 20선 위에 예, 일봉에서 20선 방향을 보고 캔들이 20선 위에 있으면 안 된다. 20선 위에 예, 있는지 이걸 봐야 된다. 예, 이거 물음표 해놓을게요. 일봉에서 20선 방향을 봐야 되고 20선 방향, 22 방향을 이렇게 턴을 하는지, 자, 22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5번 모양으로 떨어지는지. 그러면 일봉에서 캔들이 지금 보시면 5일선이 이렇게 해서 N자를 주려고 해요. 예. 자, 5일선이 어떻게 돼야 돼? 이렇게 해서 20선 밑으로 숫자 5번 모양을 줘야 됩니다. 5번 모양. 예, 요거죠, 요거. 그죠? 요거. 자, 요거 마무리 하겠습니다. 같은 설명 계속 하는 것 같아서. 자, 복사하기 한 개 해가지고, 예, 반복 설명 중요한데 다음 주에 요거 꼭 기억합시다. 예. 자, 2000년도 그림 갖다 놓고, 예, 저는 이렇게 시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세 개의 그림 얹어 놓을게요. 놓고 메모장 꺼내겠습니다. 자, 보시면 오늘 날짜 고칠게요. 10월 6일. 예, 날짜 고쳤습니다. 자, 한 번 더. 예, 10월 6일 일요일. 예. 자, 차트 해상도. 자, 이렇게. 자, 보시면, 자, 이공선이 턴을 하려고 합니다. 위에 5일선이 N자를 주고 있네요. 자, 지금으로 갑니다. 이공선이 턴을 하려면 5일선이 N자를 줘야 되겠죠.
요 그림이죠. 요 그림입니다. 자, 내려갈 때 어떻게 된다? 자, 20선이 5번 모양을 주게 되는데 5일선이 20에 대해서 다시 5번 모양을 이렇게 줘야 됩니다. 요거 보이시죠? 자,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5번 모양 20에 대해서 20 이렇게 꺾이겠죠? 그러면 캔들이 어떻게 돼야 된다? 캔들이 20선 위에 있는지 확인, 20선 위에 있는지 확인. 깨끗하게 지울게요. 자, 20선 위에 요렇게 있게 된다면 5일선도 20선 위에 이렇게 있고, 여기 보시면 계속 20선 위에 이렇게 있으면 안 돼. 그죠? 그러면 기본적으로 다음 주에 그림이 어떻게 나와야 되냐. 내려가려면 5일선이 20 아래에 있어야 되고, 20 아래 다음 주에 5일선이 이렇게 해서 밑으로 내려와야 돼요. 그러면 캔들이 최소한 여 위에 있다 하더라도 다음 주에 다시 이렇게 내려와야 되겠죠. 20선 밑에 있어야 돼. 20선 밑에. 그죠? 20선 밑에, 20선 밑에 있어야 돼요. 캔들이. 근데 만약에 20선 위에 이렇게 있게 된다면 어떤 걸 봐야 된다? 5일선이 N자를 주는 걸 봐야 된다. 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상도. 예. 그죠? 20선의 방향. 예. 요거 봅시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예, 한 번 더 설명드리고 마감하도록 할게요. 다음 주에, 이게 다음 주 그림입니다. 이 5일선이, 녹색 5일선을 제가 파란색으로 그릴게요. 이 5일선이 밑으로 빠지느냐, 이 5일선이 밑으로 빠지느냐, 20 밑으로 빠지느냐, 빨간색 2공선 밑으로 빠지느냐, 여기 빨간색 2공선 밑으로 빠지느냐. 그럼 캔들이 2공선 밑에 다 있어야 되겠죠. 20선 밑에 다 있어야 돼. 20선 밑에. 20선 밑에. 근데 20선이 이렇게 있는데 20선 위에 있으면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돼? 곱버스 하면 안 돼. 곱버스, 여기 곱버스 하면 안 돼요. 그러면 그때는 레버리지 시장으로 바뀌는 거죠. 자, 요약이 됐어요. 그러면 내려가는 그림이 어떻게 나와야 된다? 대충 예상도 5일선이 숫자 5번 나와야 된다. 뭐에 대해서? 20에 대해서. 20에 대해서 5일선이 올라갔다가 밑으로 내려와야 된다. 이렇게. 여기 밑으로 내려왔죠. 내려왔죠. 이 20선이 있고 그죠? 20이 있고 5일선이 내려왔어. 자, 근데 올라갈 때는 어떻게 돼? N자로 가. 22 턴을 시켜요. 22 턴, 5가 N자. 요겁니다. 요거. 다음 주에 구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만약에 내려가야 된다면 직전 저점 여기 종가 기준으로 보시면 캔들이 다음 주 월화수목금이 있잖아. 그죠? 한글날 때문에 또 연휴가 있네요. 9일날. 그러면 7, 8, 10, 11 다음 주에 거래일이 4거래일이죠. 4거래일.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 자, 어떻게 돼야 돼요? 다음 주에 볼게요. 자, 화면 보시고 캔들이 다음 주에 네 캔들이 밑에 20선, 20선, 20선 종가 기준으로 캔들이 20선 아래에다 머물러 있어야 돼요. 이해되시죠? 20선 위에 있잖아요, 얘는. 예. 이렇게 반복적으로 설명을 많이 했는데도 이걸 구분하지 못하면 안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설명드리고, 자, 환율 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율이 다시 살아나기 시작했어요. 예, 환율 보도록 할게요. 환율 월봉 보겠습니다. 월봉 보시면 다시 5개월선 위에 올라타려고 해요. 예, 지금 그림이 일봉에서는 그림이 좋지 않아요. 일봉에서는 좋지 않아요. 예, 환율이 살아나려면 이 파란색 일봉에서 60이 다시 이렇게 올라와야 돼요. 240선 위로, 예, 올라와야 돼요. 예, 어떤 그림이 나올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한번 그림을 본다면 요런 그림이 나와야 됩니다. 요런 그림 보이시죠? 요 그림 보시면 분홍색을 선을 하나 긋고 일봉에서 61선이 밑으로 떨어졌다가 다시 위로 올라갔죠. 얘가 지금 밑으로 떨어졌다가 다시 위로 올라가야 돼요. 예. 여기도 지금 그런 그림이 계속 계속 연결되면서 환율이 우상향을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렇게 지그재그로. 예, 요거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 안 보이니까 월봉을 보면은 다시 여기 보이시죠? 예, 5개월선 맞고 지금 떨어졌는데, 예, 일단은 20선 위에 다시 올라탔어요. 예, 상태가 좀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환율 그동안 이야기 잘 안 했습니다. 자, 이렇게 체크를 했고요.
자, 코스피 오랜만에 연봉 한번 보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연봉, 연봉, 음봉입니다. 시가 2645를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연봉 2645, 2645, 예, 2345. 여기 보시면 2345 외우기 힘드니까 예, 3이 2개, 2645, 2645, 예, 이곳이 2645 시가 2645 아래에 있냐 위에 있냐, 예, 요거 예, 2345 외우기 힘드니까 2645인데 예, 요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지금 2569죠. 연봉, 음봉이에요. 음봉 위로 아래로 지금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마감을 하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예, 저는 지금 오늘 늦잠을 좀 많이 잤습니다. 잠을 좀 푹 자고, 예, 이거 여러분들 <clears throat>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예, 여러분들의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예. 자, 그리고 참 고버스 안 봤네. 고버스. 자, 보시면 고버스가 240선 위에 캔들 위에 올라탔어요. 여기 지금 올라탔어요. 예. 근데 60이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아직까지 203, 240 위에 올라오지 않았어요. 이 그림이 나오려면 지금 22, 요거 빨간색 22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는 과정을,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과정으로 판단을 한다면 밑에 파란색 60선도 이렇게 같이 올라와야 돼. 이렇게 올라와야 돼. 그죠? 예, 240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까지만 설명드리고, 예, 그림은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고 지금 그래요. 예, 자꾸 왔다 갔다 하니까, 예, 저도 어떨 때 보고 있다 보면 구분하기가 힘들어. 자, 이렇게 판단하시고, 제가 지금 메모장 열고 있습니다. 자, 마무리 지을게요. 자, 일단 <clears throat> 자, 다음 주에 캔들 20선 아래에 있는지 위에 있는지 이거 꼭 구분 지으시고, 예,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예, 항상 예, 건강 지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설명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9월 20일, 아유, 감사합니다. 예, 자, 댓글 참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마무리 짓고 메모장 요것도 네, 일봉에서 20선 방향, 캔들이 20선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 확인하자. 캔들이 20선 여기 보시면 20선 아래에 있어야 돼요. 예, 5일선이 20선 아래에 있어야 돼요. 5일선이 20선 아래에 있어야 돼요. 자, 이렇게 했어요. 고포스입니다. 자, 마무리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네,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